안녕하세요. <laughs> 게발여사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아유, 날이 추워서 그런지 애들이 황금게발이 좀처럼 퍼트리질 않아요. 터트리질 않아요. 안타까워요. 이게 산지가 꽤 오래됐는데 날이 너무 추, 춥다 보니까 애들이 좀 피어나지를 못하네요. 예. 여기 지금 나도 지금 엄청 좋아지긴 좋아 좀 많이 컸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유 요거 봐요. 추운데 추운데 피겠다고 여기 나오긴 나오는데 <laughs> 여기 한번 보세요. 이것도 어, 황금 개발인데 아유 이거 보세요. 따글따글 따글이에요. 근데 언제 피나 하마나 필까 생각하고 있는데 좀처럼 피지가 않아요. 아유 세상에 따글따글이에요. 따글따글. 근데 만약에 이걸 제가 거실이나 더운 데 갖다 놨다면 벌써 야들은 다 떨어졌을 거예요. 이게 춥고 이러니까 온도가 어느 정도 맞으니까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피지, 뭐 아직 피진 않는데 필 것 같아요. 뭐 떨어지고 이러진 않아요. 네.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. 아유, 이거 한번 보세요. 흰 꽃이었는데 세상에 뭐 해야 되는 심판인지 이렇게 뭐 핑크빛으로 도네요. 흰색, 흰색이었는데 피니까 이런 색깔 나왔어요. 세상에. 그리고 아유 이제 구정이 이제 내일 모레인데 지금 오늘이 일요일인데 한 삼 일 있으면 구정이잖아요. 내일 모레 <laughs> 저 모레인데 아유 또 날씨가 춥다 그러네요. 날씨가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게 조금 이렇게 가볍지만 이게 보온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저희 우리 도배에 쓰는 부직포라는 건데 밑작업할 때 쓰는 건데 아유 이게 막 이렇게 다, 다 덮어놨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다 걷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또 날씨가 춥다는 게 다시 또 다 쉬고 있는 중이에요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공작선인장. 세상에 얘가 아휴 내가 이거를 여름 때 화분갈이를 했나? 막 주워가지고 화분갈이해서 죽는 것더라고요. 그래서 에휴 모르겠다. 이거는 고가였거든요. 고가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아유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쳐내버려 뒀어요. 저 부엌 쪽으로. 그런데 세상에 애들이 아 잎사귀를 만져보니까 생기가 돌아요. 생기가. 아유 세상에 이렇게 아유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이게 뭐 보지도 않았거든요. 마음이 아팠어. 죽은 줄 알고. 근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아유 세상에 이게 제가 영상 올렸지만 하면 오래됐거든요. 올린 지가. 근데 이제 이래 보니까 이게, 이게 한 몇 개월 된 것 같아요, 지금. 이제서 제가 이제, 이제 이렇게 오늘 봤는데, 아유, 세상에 이렇게 했답니다. 예, 그리고 요렇게, 예, 춥다 그러니까 이제 다 덮어 씌워놔야 돼요. 예. 이거 한번 보세요. 저 안에고 뭐 이거, 예. 저 안에도 그렇고 너무 이쁘거든요. 잘 안 져요. 그 대신에 또 한번 피버리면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, 이렇게 안 해놓으면 이 아들 얼어 죽어요. <laughs> 아유, 춥기 전에 이거 다 해놓고 가려고 또 이렇게 돌렸답니다. 이렇게 식물등을 켜주고 항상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. 이 안에 위에도 지금 이렇게 위에도 있는데 이렇게 식물등을 먹고 얘들이 이렇게, 아유, 이것도 따글따글하게 피고 있어요. 지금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, 예, 많이 맺혔어요. 예, 아직 우리는 가재발이에요. 아직 원종은 언제 필지 뭐 소식이 없어요. 저 안에 거는 한두 개 피긴 피더는데만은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아유 세상에 따글따글이에요. 이거요. 예. 만약에 여기 햇빛이 들어왔다면 얘들이 얼마나 충실하게 컸을 텐데 이 지금 등, 식물등 켜놔가지고 지금 이렇게 있답니다. 예. 하, 진짜 많이 따글따글하게 열렸어요. 근데 확실히 좀 추움이 어쩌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얼지만 안 하면. 예. 한번 보세요. 지금 어, 피는 속도도 늦지만은 또 지고 나면 잘 지지가 않아요. 예. 아유 세상에. 올 한 해도 뭐 아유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세요.
뭐 이거 사람 소리.
개발 완전히 좋아하게 된 게발여사였습니다.
아, 위에구나.